네, 다음 소식입니다. 인터넷에서 스와핑 회원을 모은 뒤에 회원들을 주점으로 유인해서 성매매를 알선한 일당이 적발됐습니다. 건설사 간판을 걸고 영업을 했기 때문에 아무도 음란 카페인 줄 몰랐습니다. 김승돈 기자입니다.
건설회사 사무실 간판이 있지만 안에 들어가 보니 샤워실을 갖춘 밀실이 설치돼 있습니다. 지난 17일 이곳에서 43살 박모 씨가 여종업원 31살 이모 씨와 성매매를 하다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상대방의 성행위를 지켜보던 45살 주부 김모 씨와 지인 34살 이모 씨도 적발됐습니다. 이른바 변종 스와핑 현장입니다. 47살 이모 씨 등은 성인 인터넷 사이트에 스와핑 카페를 만들어 회원들을 이곳으로 유인했습니다. 입장료로 남성은 20만 원, 여성은 무료, 커플은 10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 씨 등은 밀실 2개를 설치해놓고 여종업원이 성관계를 갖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다른 회원들도 성관계를 갖도록 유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는 상대를 바꾸는 변태 성행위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스와핑을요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서로 맞아서 하는 거고, 저는 아까 제 문 좀 열어달래요, 저 앞에서. 그래서 저는 열어준 것 뿐이에요.
경찰은 이 씨 등 7명을 성매매와 알선 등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또 카페 회원 2,100여 명 가운데 정회원 420명에 대해서도 성매매가 있었는지 등을 수사할 계획입니다. TV조선 김승돈입니다.